80년 만에 내린 중부지방에서의 엄청난 폭우로 많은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차량과 기반시설들이 거센 물살에 휩쓸리는 등 많은 사고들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위기일수록 뭉치는 한국인들의 아름다운 장면들이 전 세계를 감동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의 역대급 폭우에 해외에서도 굉장히 놀라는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글로벌 커뮤니티에서는 한국의 기록적인 폭우 소식을 알리는 글들로 북새통을 이루고 있는데요. 해외에서는 그동안 폭우로 인한 피해가 미미했던 한국이 이렇게까지 큰 피해를 볼 줄 몰랐다며 놀라는 한편 그 와중에 한국인들의 위기 상황에서도 서로를 돕는 모습에 엄청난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이 영상은 물바다가 된 도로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 여성 운전자를 한 시민이 구조하는 장면인데요. 이 장면은 서울 서초동의 도로에서 일어난 일로 저지대로 유명한 해당 지역의 특성상 신호를 대기하는 찰나에 물이 무릎 높이까지 순식간에 불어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보시다시피 물은 곧 차량을 완전히 잠기게 할 만큼 엄청나게 불어났다고 하는데요. 이 여성 운전자는 이러한 갑작스러운 상황에 물에 잠긴 자동차 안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절체절명의 순간 한 시민이 자신의 목까지 차오른 물속에서 여성 운전자를 구출해냈습니다. 이 영웅은 여성 운전자를 안전한 곳까지 옮긴 다음 별다른 말 없이 그대로 자리를 떴다고 하는데요. 이 영상이 글로벌 커뮤니티에서 엄청나게 화제가 되며 큰 주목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많은 외국인들이 이 영상에 대해 저 시민도 자신의 차를 잃어서 큰 슬픔에 빠져 있었을 텐데 기꺼이 다른 운전자를 구하는 모습이 아름답다. 나 같으면 남이야 어떻게 되든 길바닥에 앉아 울음을 터뜨렸을 거야. 위기일수록 뭉치는 한국인들의 정신이 여기서 나오는군요. 저렇게 위험한 상황에서 기꺼이 도움을 베푸는 저 시민이 존경스럽습니다. 아마 저 물은 엄청난 흙탕물일 것이고 가시거리도 확보되지 않아 두려웠을 텐데 공포를 이겨내고 선의를 베푸는 이름 모를 영웅에게 진심 어린 감사를 전합니다. 등의 감동의 반응을 전했습니다. 놀랍게도 한국에서 벌어진 선행물결은 이뿐만이 아니었는데요. 사실 이번 폭우의 피해가 예상보다 컸던 이유가 바로 배수구가 제 역할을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사람들이 담배꽁초나 쓰레기를 배수구에 함부로 버리는 바람에 배수구가 막혀버렸을 뿐만 아니라 그나마 남아있는 정상적인 배수구도 냄새 때문에 주변 상인들이 덮개로 배수구를 막아버렸기 때문이었는데요.
이러한 원인을 파악한 한 남성은 배수구의 쓰레기를 맨손으로 처리하여 물이 빠질 수 있도록 했고, 이 장면도 글로벌 커뮤니티에서 굉장한 화제가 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배수구의 역한 냄새는 정말 근처에 다가가기도 힘들 정도로 코를 찌르는데 이 남성은 일단 물을 빠질 수 있게 하여 더 큰 피해를 막는 것이 우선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두 팔을 걷어붙인 것이죠. 이 남성의 감동적인 살신성인은 그 어떤 대가도 바라지 않고 그저 남들을 위해서 한 행동이라 전 세계인들에게 감동을 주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외국인들을 놀라게 한 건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바로 사당역인데요. 정말 이곳이 계곡인지 지하철인지 분간조차 할 수 없는 아수라장이 된 모습입니다. 하지만 다음날 사당역은 물기 하나 없는 완벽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바로 새벽 동안 관련 직원들이 힘을 모아 아수라장이 된 역사를 완벽하게 복구해낸 것이었습니다. 사당역은 서울 지하철 중에서도 핵심 중에 핵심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고 굉장히 많은 인파가 모이기로도 유명한데요. 해당 직원들의 새벽 동안의 신속한 처리가 없었다면 수많은 사람들의 발이 묶일 수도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들의 빠른 일 처리가 더욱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장면에 대해 많은 외국인들이 한국인들이 생지옥을 완벽하게 복구하기까지는 불과 몇 시간도 채 지나지 않았다. 한국인들의 속도는 정말 인정할 수밖에 없다 등의 놀라는 반응을 보이며 직원들의 신속한 처리에 대해 놀라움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이 하나가 되어 서로를 돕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러한 장면은 해외에까지 널리 퍼지며 전 세계인들에게 많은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폭우로 인한 대혼란 속에 이렇게 서로가 완벽하게 단합하는 감동적인 장면을 보여줄 수 있는 나라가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이런 놀라운 장면들을 보면 같은 한국인으로서 굉장한 자부심을 느끼고 타인을 위해 아낌없는 선행을 베풀어 주신 대한민국의 모든 영웅들께 감사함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떠한 위기가 닥쳐도 묵묵히 서로 간의 끈끈한 결속력을 보여주는 여러분들 모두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에 한국에 내린 폭우에 대한 해외 반응은 어떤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인들은 모든 국민들이 숨겨진 영웅 같다는 생각이 들어 그들은 평소에는 어딘가에서 평범하게 생활하다가 국가적 위기의 순간이 닥치면 언제나 곳곳에서 출몰하지. 도대체 한국인들은 정체가 뭐야? 정말 신기한 게 한국의 안 좋은 소식이 보도되면 꼭 훈훈한 미담도 같이 들려오더라. 한국인들은 어떻게 위기 때마다 서로 간의 아름다운 단합을 보여줄 수 있는 걸까? 운전자를 구하러 자신의 몸을 내던지는 장면은 정말 감동이네요.
그는 분명 감전이 될 수도 있었던 위험천만한 상황이었지만 일면식도 없는 나무리에서 기꺼이 위험을 감수한 것이니까요. 그 시민은 도움을 주고 그냥 가버렸다고 합니다. 아무런 대가 없이 나무리에 그런 행동을 하다니 한국 정부는 반드시 그를 찾아내어 포상금을 지급해야 합니다. 드디어 한국이 폭우로 엄청난 피해를 입었군요. 한국은 일본을 자연재해를 막아주는 방파제쯤으로 알고 있었지만 그 혜택은 이로써 끝입니다. 이제는 한국이 일본의 방파제가 될 차례네요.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일본은 그렇게 자연재해가 많이 발생하는데 왜 한국 같은 미담이 안 나오는 거야? 일본인들은 말로만 도와주는 척하지 실제로는 자신을 희생하는 걸 그 무엇보다도 싫어하는 사람들이거든요. 반면 제가 겪어본 한국인들은 겉으로는 다소 냉담했지만 위기의 순간에는 나무리에 기꺼이 몸을 내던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저 엄청난 물들을 몇 시간 만에 전부 치워버린 건가요? 역시 한국인들에게는 불가능이란 없군요. 나의 나라였으면 저 지하철역은 며칠 동안 폐쇄시켰을 겁니다. 한국인들은 저런 돌발 상황이 일어날 것을 예상하기라도 한 것 마냥 신속하고 정확하게 행동하는군요. 이들의 이런 엄청난 모습을 보면 남은 피해도 순식간에 복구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번 한국의 사례는 엄청난 교훈을 주는군요. 그들의 배수 시스템은 전 세계 최고라고 알고 있는데 쓰레기로 인해 피해가 커졌으니 말이에요. 우리는 한국의 사례를 참조하여 배수구를 더욱 엄격하게 관리해야 할 것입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